3월 24일 6시입니다. 택배에서 오늘 비가 오늘 와서 택배에서 박스 작업했습니다. 어제도 물건을 하여튼 어제는 마지막에 다 실어가 다 보냈습니다. 남원 지리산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한 이틀 뒤에 원래 비 오고 나서 바로 캐면 안 됩니다. 물 안에 종근이 수분이 들어서 절대로 캐면 안 되고 땅에 물이 빠진 다음에 캐야 됩니다. 오늘은 날씨가 비가 와서 원래 오늘 작업하려고 했는데 오늘 내일도 작업이 취소돼 가지고 조금 물량이 모자랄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리산 한잎새 더 좋은 먹고사리 종근 보급사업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사리 종근이 실리고 있습니다. 비가 온 다음날 완전히 물 빠지고 고사리 종근을 심으셔야 됩니다. 보관은 박스를 개봉하고 마대 두 겹 그대로 그늘진 곳에다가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하셨다가 바로 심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대를 개봉하신 다음에는 흙을 바로 덮어주셔야 됩니다. 고사리 종근이 마르지 않게 흙을 바로 덮어줘야지 발아율이 높아집니다. 또 땅속에 들어가면은 또 수분이 또 고사리 종근은 전분과 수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바로 회복이 됩니다. 조금 건조되는 거와는 품질과는 관계가 없습니다. 하여튼 마르지 않게 바로 심으시는 것이 고사리 종근 심는 포인트입니다. 또 배수로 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배수로 또 비가 안 올 때는 물을 좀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4월달 되면 가뭄이 좀 생기는데 봄 가뭄이 있는데 그때는 물을 좀 주셔야 됩니다. 잘 자라다오 잘 출발하고 있습니다. 잘 자라주기를 바랍니다. 잘 키운 딸래미 시집 보냅니다.